오늘은 우리의 신앙을 반드시 누군가가 물어보는 날이 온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야말로 놀랍고 신비로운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광야에서 그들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더 큰 기적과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더 놀라운 것은 이 일이 어쩌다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넋놓고 있다가 갑자기 만나게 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말씀으로 예고하셨고 또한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게 될 것인가를 세세하게 면밀하게 이미 말씀으로 예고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앞에 넘실거리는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게 될 것인가를 이미 다 알고 예상했고 사전에 그들이 그림을 그려가면서 이 요단강을 건너게 된 것입니다. 그것도 마른 땅으로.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만약에 요단강 도하 사건을 하나님이 전혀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날 갑자기 요단강이 갈라지는 일들을 만나게 되었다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의견이 굉장히 분분했을 거예요. 어떤 자는 이건 정말 우연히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이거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는 일들이야, 그러니까 하나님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그렇게 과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그런 일들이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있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아니 모르겠는데 하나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죠. 여러분, 너무나 확실하고 명확한 일이라 할지라도 누가 보더라도 분명히 명백한 일이라 할지라도 누군가가 그 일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반론을 제시하면 반드시 그 명명백백한 그 일이 의견이 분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분명하고 명확한 일이 의견이 분분해지고 의견이 갈리게 되면 그것이 아무리 진리라 할지라도 그것은 여러분 이제부터는 진리가 아니라 하나의 썰이 되는 거예요. 그런 의견도 있었어, 이걸로 끝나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요단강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먼저 말씀으로 여러분 먼저 예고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도 아주 자세하게 반복적으로 여러분 그것을 굉장히 섬세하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신 것이죠. 그래서 요단강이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으로 건넌 이 사건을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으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지금부터 아닙니까? 요단강을 직접 마른 땅으로 건넌 사람들은 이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일하심인 것을 알고 있었어요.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어떤 하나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의 믿음이 영원합니까? 아침에 믿었던 것도 저녁이 되면은 그 믿음이 희미해질 때가 너무나 많죠. 그게 여러분 인간이에요. 인간이 갖고 있는 생각은 그것이 아무리 확실하다 할지라도 시간이 흐르면, 환경이 달라지면, 조건과 상황이 달라지면 믿음은 희미해지고 기억도 가물가물해지고 서로 말하는 것도 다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똑같은 부모 밑에서 자란 여러 명의 자식들도 나중에 부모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엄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서로 다를 때가 있어요. 기억이 다를 때가 있어요. 똑같은 일을 똑같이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언니가 생각하는 것과 동생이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누나가 생각했던 것과 여러분 동생이 생각하는 것이 다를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명령하셨습니까? 요단강 한복판에서 돌들을 채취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둔하게 될 곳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른바 요단강 기억의 돌무더기, 요단강 도하 기념비를 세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체험이 없는 후대가 언젠가는 이 기념비에 대해서 묻게 될 터인데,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라고요? 자세하고 상세하게 설명해 주라는 거예요. 뭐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이 돌무더기를 통해서 확실하게 후대들에게 이야기해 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묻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게 하고 확실히 증명해내고, 또 답하는 자에게는 그날의 그 감동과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해내고 마음에 새기고 초심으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분기마다 새가족 모임을 하게 됩니다. 새가족 모임 때가 되면은 여러분, 새로 우리 교회에 이렇게 오신 분들에게 성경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치고 가르침을 받고, 여러분, 우리 교회는 거의 다 다른 교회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 직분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새가족 모임 때에는 우리 교회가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소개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주부터 네 번째 주까지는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세 가지 가치, 요거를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되죠. 여러분, 이것을 1년이 되면은 1년 중에 한 몇 번씩 해요. 여러 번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이레교회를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우리 이레교회가 왜 존재하는지, 우리 이레교회에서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부여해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공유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레교회에 분명히 그런 거 있어요. 세상에 수많은 교회가 있고 이 구래동에도 여러분 여러 교회가 있는데 왜 이레교회가 이곳에 존재해야 하느냐? 누군가가 묻게 되면, 누군가가 궁금해하면, 누군가가 함께 나누고 싶으면 그때 할 말이 없어서 꿀먹은 벙어리처럼 어영부영 얼버무리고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고 말면, 여러분, 이 얼마나 좋은 기회를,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여러분 발로 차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뿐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우리에게 있었던 은혜를 물어볼 때 분명하고 준비된 대답을 해야겠지만, 여러분, 이것은 우리 자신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교회가 시작되는 과정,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교회가 가지는 사명, 교회의 핵심 가치를 함께 나누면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 먹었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다짐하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에 새롭게 이렇게 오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섬기는 분들은 반드시 이 과정을 여러분 꼭 들어야 된다라고 늘 강조하고 있는데 잘 안 듣더라고요. <laughs> 꼭 들어보세요, 여러분. 굉장히 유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반복하지 않으면 오늘의 상황에 함몰되는 거예요. 현재의 문제에 휩쓸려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잊고 오늘 바로 지금의 문제에 급급하면서 또 원망하고 계속 불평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기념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누군가가 왜 하나님을 믿느냐고, 왜 교회를 그렇게 자주 가느냐고, 교회 가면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이렇게 물을 때 여러분, 우리는 확실하게 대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그 은혜의 기념비가 있어야 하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하여 묻는 이에게 항상 여러분 뭘 준비하라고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그들의 질문에 준비된 대답을 할 때 여러분, 그것은 우리 자신에게도 너무나 큰 유익이 됩니다. 과거에 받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그때 내가 누린 기쁨과 감사를, 그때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오늘의 힘듦과 어려움을 우리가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는 더 힘들었는데 지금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지. 그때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겨냈는데 지금의 이 문제도 내가 반드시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여러분, 이렇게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가 시작되었는데 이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은혜의 기념비가 되어서 내일을 이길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이 기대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여러분 소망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그 승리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